안녕하십니까. 안녕하셔요. 왕타쌤이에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저번 시간까지요. 도형들을 싹 다 끝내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통계가 새롭게 시작되는, 예, 요게 이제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이게 어떤 한 놈이 시작되면 여기에서부터 잘 체계를 잡고 가셔야 고삼 때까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거든요. 이번 시간 거 제가 제목을 요렇게 잡아봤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통계다 보니까 어떤 자료가 등장할 거고요. 이 자료를 갖다가 이제 신나게 정리하는 아이들이 이제 나오게 될 거예요. 우리 이번 시간에 크게 자료를 정리하는 방법 한 두 가지를 볼 거거든요. 일단 먼저 첫 번째, 요 아이부터 보려고요. 이게 사실은 그림이라고 나와서 진짜 그림처럼 보이지만 그림이 아니에요. 어떤 표예요. 어, 이걸 하려면 반드시 얘부터 아셔야 돼요. 이 단어가 무진장 중요해요, 여러분. 왜? 고삼 때까지 계속 나올 거거든요. 고삼 때까지 통계를 계속 배우셔요. 그때마다 항상 나오시게 될 거야. 변량. 말이 되게 어려워 보이잖아요. 한문, 변할 변. 양, 수량할 때 양. 그래서 그 변하는 어떤 양을 가리키는 건가 보지. 말 그대로 어떤 이 자료가 있는데 이 자료를 수량으로 나타낸 거야. 어떤 자료가 있는데 몸무게에 관련된 자료예요. 그러면 변량은 뭐? 몸무게야. 그걸 수량으로 나타냈을 테니까. 어떤 자료가 있는데요. 시험 점수예요. 시험 점수에 관련된 아이를 줄기와 잎 그림으로 표현했어요. 그때의 변량은 시험 점수예요. 그런 거예요. 별로 어려운 말은 아닌데 계속 이 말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눈여겨보자라는 겁니다. 자, 이제 요 아이들을 이제 줄기와 잎 그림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상 제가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어, 일명 저는 재밌게 이렇게 쓰도록 할게요. 메이킹, 만들기 요거 쓰도록 할게요. 얘는 사실상 우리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얘의 생긴 모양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여기가 줄기라는 아이, 란이고요. 여기가 잎이라는 아이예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에 이제 숫자들이 막 들어가실 거예요. 그래서 줄기 하나에 잎이 요렇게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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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있을 거라고. 또 줄기 하나에 요렇게럼 요렇게럼 막 있을 거야. 그러면 이제 이런 아이들이 뜻이 무슨 뜻인지 반드시 이 그림에 표시가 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일단 줄기와 잎을 딱 그려놓고 내가 줄기에다가 숫자를 배열하고 잎에다가 숫자들을 배열할 건데 그게 무슨 뜻인지 정확히 밝혀줘야죠. 그럼 여기 끝에다가 이 바가 이 바예요. 그리고 얘가 얘기하는 게 줄기에 대한 숫자인 거고요. 얘가 얘기하는 게 이파리에 있는, 달려있는 숫자들인 겁니다. 얘가 몇을 가리키는 건지 이 뒤에 설명이 좀 나오셔야 돼요. 이걸 좀 붙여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줄기와 이 그림을 만들 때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미리 조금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그 별량들 있잖아요. 그 수치들, 걔네들이 크기 순으로 일단 배열을 조금 해주셔야 돼. 그래서 되게 웃기는 게 일로 내려가면서 작은 숫자에서 큰 숫자. 보통은 이게 십의 자리 숫자고 이게 일의 자리 숫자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어, 여기다 그리면 안 되겠다. 밑에다 그릴게요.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작은 숫자에서 큰 숫자로 갈 수 있게. 그래서 크기 순으로 배열만 잘 시켜주시면 돼요, 사실상. 그러니까 자료가 막 이렇게 딱 보게 됐을 때 뒤죽박죽 숫자들이 막 나왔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크기 순으로 먼저 배열부터 부탁드리고요. 그런 다음에 줄기와 잎이라는 하나의 큰 틀을 만들어 놓으시고 여기에다가 이러한 설명 붙여주시면서 작은 거에서 큰 순서대로, 작은 거에서 큰 순서대로 가시면 돼요. 네. 문제가 직접 어떻게 나오는지 보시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사실. 나와라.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설명서 있죠? 그리고 얘네들 보실래요? 네. 밑으로 내려가면서 크죠? 옆으로 지나가면서 커요. 아하, 그렇구나. 그죠? 자, 다음은 지은이네 반 학생들이 일 년 동안에 읽은 책의 수를 조사해 나타낸 줄기와 잎그림이래요. 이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럽니다. 제가 지금 방금 챕터에서 설명했던 것들이 이 문제 안에 다 담겨 있어요. 제가 여기에서 보여드리려고요. 일 번. 지은이네 반의 전체 학생 수래요. 여기서 체크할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 자료를 보니 막 숫자들이 막 뒤죽박죽 돼 있었던 거를 내가 깨끗하게 정리를 했어. 이 자료를 정리를 한 거야. 그랬더니 삼십이짜리 하나, 삼십삼짜리 하나, 삼십오짜리, 삼십육짜리, 삼십칠짜리, 삼십구짜리 이런 식으로 막 나오더라고. 사십짜리 하나, 사십일짜리 하나, 사십사, 사십사, 사십사가 두 개, 사십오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온 거야. 그럼 이걸 하나하나 다 세요? 아니죠. 이거 전체 학생 수. 누구만 세어보면 알아요? 그렇죠. 잎 부분의 총 개수요. 이거야, 이거. 그럼 이게 몇 개인데요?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여덟. 둘, 넷, 여섯, 일곱. 넷이죠? 계산 좀 하시죠. 이거 두 개 하시면 열. 이거 두 개 하시면 열다섯. 스물다섯이네요. 맞아요? 틀려요? 이거 맞는 얘기입니다. 이 번이요. 잎이 가장 많은 줄기. 어디가 제일 많아요? 얘가 제일 많네. 줄기 얼마? 사요. 맞아요? 틀려요? 이것도 맞는 얘기죠. 넘겨볼 거야. 이번엔 이 아이. 얘는 또 뭐래요? 삼 번이요. 잎이 가장 적은 줄기요. 어? 얘네요. 그쵸? 육인 거 맞아요? 오, 얘도 맞아요. 사 번이요. 책을 사십오 권 이상이래요. 저기 이상이면 사십오 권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사십오는 어딨어? 이게 삼, 바에 이가 삼십이 권인 거라며 사십오 권이면 사십오야. 얘부터 들어가요. 그래서 이 뒤에 있는 아이들이 전부 다 들어가야 돼. 이게 열네 명이래요. 이거 두 개 하시면 열하나. 거기에 한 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네 놈이 더해지셔야 돼요. 그럼 열다섯 놈인데요. 틀렸죠. 정답은 사 번이구나. 오 번 확인 사살. 일 년 동안 책을 가장 많이 읽은 학생 어디 계세요? 육십오 권이요. 가장 적게 읽은 학생 삼십이 명이요. 얘의 권수의 차요. 그럼 육십오에서 빼기 삼십이 해주시면 되는 거죠? 서른세 권이다. 맞아요? 틀려요? 어, 이거 맞는 거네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사 번이 정답이더라.